사회봉사위원회를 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이 세상을 믿음의 자녀들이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봉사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대구 칠곡교회를 통하여 열방의 가장 높으신 왕으로 찬양받으시고 영광받으실 것임을 믿습니다. 사회봉사위원회는 이러한 하나님의 선교적 사명을 띠고 세상으로 보냄받은 자들이 되어 교회 안에서 서로 섬기고 봉사하고 약하고 소외된 이들을 보살피고 사랑하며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다 함께 발전하기를 노력하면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높이 세워 나갈 것입니다. 이러한 사명을 띤 대구칠곡교회 사회봉사위원회는 위원장으로 김태년 장로님, 서기로 이재호 안수 집사님, 담당 교역자로 주웅 목사님이 섬기고 계시며 모두 열여섯 팀으로 세상에 보냄받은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일 식당 봉사팀입니다. 팀장으로 김주성 권사님, 부팀장 박복희 권사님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오랫동안 닫혀 있었던 식당 문을 열어젖히고 사랑의 식사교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식당을 오픈하기 위하여 많은 이들의 기도와 헌신과 물질의 섬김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손길들을 하나하나 기억해 주시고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중 식당 봉사팀은 단계적으로 식당을 오픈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주일 식당을 시작으로 주중 식당 또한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무료 급식팀은 팀장으로 김월순 권사님, 부팀장 백재순 권사님 섬겨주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직접적으로 전할 수 있는 귀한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여파가 완전히 떠나가기를 간구하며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그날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료 급식팀의 오픈은 당장 기약이 없지만 하반기에 오픈 예정인 늘 푸른 대학을 지원하면서 섬기려고 기도합니다. 환경미화팀은 박상규 권사님, 김덕욱 집사님, 김지혜 집사님으로 수고하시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과 같은 마음으로 섬김과 겸손과 사랑을 실천하는 귀한 환경미화팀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나의 기쁨으로 여기며 교회의 구석구석을 청소하는 청소팀에게 주님의 크신 채우심과 은혜 가득할 줄 믿습니다. 청소팀은 지금도 계속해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에 동참해 주십시오. 성미팀입니다. 박순미 권사님 팀장, 박은숙 에이 권사님 부팀장으로 하나님께 올린 귀한 성미를 잘 관리하며 섬깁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귀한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께 봉사하고 있습니다.
늘 푸른 대학은 팀장 한지성 권사님, 부팀장 김순아 권사님, 담당 교역자로 박미진 목사가 섬기고 있으며 교회와 지역의 어르신들을 섬기며 평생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이끄심과 기쁨 주심을 끊이지 않도록 헌신하고 봉사하는 팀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가 완전히 사라지고 올해 하반기에는 기쁨으로 오픈할 수 있도록 모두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랑의 반찬 나누기 팀장 신금성 권사님, 부팀장 박화자 권사님으로 하나님께서 돌보라고 명하신 가난하고 약하고 소외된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적으로 전하는 귀한 팀입니다. 삼월 둘째 주 월요일부터 재개하여 매달 둘째 주, 넷째 주마다 반찬 나누기로 이웃사랑을 실천할 예정입니다. 아나바다입니다. 김선여 권사님 팀장, 부팀장 김태종 권사님으로 깨끗한 옷과 물품을 기증받고 판매 수익으로 가난한 이웃을 돕고 선교비로 지원합니다. 오픈은 매주 화요일에서 주일, 올해는 시간은 오후 한 시에서 다섯 시 열립니다. 사랑의 저금통 팀장 손전미 권사, 부팀장 김순례 집사로 성탄절, 사순절, 부활절 절기에 사랑의 저금통을 받아서 어려운 선교지 교회와 가난한, 가난하고 어렵고 소외된 이웃을 위하여 사용합니다. 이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전을 분류하고 은행에 가서 입금하고 관리하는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도서관 팀입니다. 팀장 강일순 권사, 부팀장 옥경숙 집사로 비전홀의 도서관으로 성도님의 가족들과 지역 어린이를 섬기는 사역입니다. 현재는 매주일 오픈 예정이며 점차 주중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미소팀입니다. 팀장 전희구 안수집사, 부팀장 박문희 권사로 몸이 불편하여 예배드리기가 어려운 지체들이 더욱 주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랑으로 덮고 섬기는 사역을 맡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사라지기를 기도하며 섬기는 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함팀입니다. 팀장 송경아 권사, 부팀장 이정영 권사로 먼 타국에 나온 다문화 가정들을 섬기는 부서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전해지기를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의료돌봄팀입니다. 팀장 최요한 안수집사, 부팀장 성기상 협동 안수집사, 이종규 협동 안수집사, 전욱표 안수집사, 황영옥 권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가정을 돕자는 취지로 개설된 팀으로 현재는 확진자 반찬 나누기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님 맡겨주실 일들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재난긴급구호팀입니다. 팀장 이재호 안수집사, 부팀장으로 김중민 안수집사, 김혜문 안수집사, 강인규 안수집사, 김현석 협동 안수집사, 조희영 권사로 재난재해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손길을 신속히 전달하기 위하여 신설된 팀입니다. 기도로 주님 맡겨주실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저탄소 녹색운동팀 팀장 서정목 안수집사, 부팀장 백용호 안수집사, 이상욱 A 안수집사, 우진훈 안수집사, 정현숙 권사, 강광옥 권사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 다스리라는 그 명령에 따라 교회가 앞장서서 환경을 보호하고 아끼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에 보여주려고 하는 팀입니다. 앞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실 사명들을 기대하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집 수리팀입니다. 김원 안수집사 팀장으로 부팀장 유주영 안수집사, 박성진 비 안수집사, 이경환 협동 안수집사, 황재인 안수집사, 이미여 권사, 신은혜 권사로 도움이 필요한 이웃의 집과 환경 개선을 돕고자 개설된 팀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잘 전해줄 수 있는 팀으로 써주시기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렇게 사회봉사위원회는 열여섯 팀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중에 네 팀은 이천이십삼 년 신설되어 계속해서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크게 쓰이기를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회봉사위원회 모든 팀의 사역들을 위하여 많은 기도 부탁드리며 헌신과 봉사 그리고 물질로 한마음 되어 섬겨주실 때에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이 땅과 이 지역과 나라 가운데 높이 세워질 줄을 믿습니다.